이쪽으로 휘었으면 다음에는 어느 쪽으로 휘어요? 이쪽으로 휘죠? 이렇게 휘고 이렇게 휘고 이러면서 날아간단 말이에요. 그럼 요걸 보고 여기 눈금을 딱 봐야 돼요. 이렇게 봐서 요거는 몇 돈, 두 톤 이렇게 나간단 말이에요. 처럼 보여? 봐봐. 모르겠지? 근데 대나무가 뜨거워지면은 굉장히 부드러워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휘어진 걸 이렇게 누르면 어떻게 돼? 여러분들 보는 것처럼 이렇게 펴지죠, 이렇게. 마디가 대나무는 보통 화살에는 대나무가 3개가 있어요.
한자가 믿을 신자죠. 밑에 촉에는 넓적한데 거기 써있는 게 명령명자예요. 이거는 옛날에 왕이 편지를 가져가는 사람이 이걸 들고 가야 돼. 그렇지 않으면 임금의 편지를 믿을 수가 없어. 활쏘기 연습도 하고 이걸 물고기 잡을 때도 썼대. 그랬었어요. 그리고 자, 보자. 여기 닭발을 꽂을 수가 있는데 이 실줄을 묶어서 불을 붙이면 어떻게 나가냐.
올해는
저기 있는 저 그림처럼 날아가요. 그런데 한번 이렇게 쏘고 끝나면 안 되잖아.
그런 식의 이게 활쏘기가 굉장히 1학년짜리 깃을 이렇게 넘는 곳에다가.
여인들도 이거를 이제 배우기가 쉬웠대요. 그래서 이제
왜? 그래야 화살깃이 위아래로 돼서 쐈을 때에 화살에 활에 걸리지가 않겠죠.
어디 어디.
하나 더 했어? 두 개 다 했어? 어, 하나 해주시고.
그러면은 또 아무도 안 봐주네.
그 자리가 VIP석이야.
언니라고.
이쪽이 다 이뻐.
선생님이 다 해주셔.
특히 오른쪽. 지금도 예쁘구만. 지금도 예쁜데 가만 오니까 덜 예쁘다. 야.
이렇게 하면 아유.
그러니까 잘 보세요. 이렇게 잘 풀어야 됩니다. 이렇게 푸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고리에서부터 풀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풀어주시면은 자, 요런 게 나오죠. 이렇게. 여기서 힘 주지 말고 힘 안 줘도 돼. 지금은 겹치지 않게 하고 사이 안 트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힘을 한번 빡! 그렇지. 이렇게. 뭐 지금
어, 진짜 뭔가 같은데? 무슨 나라 같은데?
실 물고 여기도 물고 한 바퀴 돌려주고 두 바퀴 이상 한 군데 감을 때 꼭 두 바퀴 이상 감아야 돼.
어우, 야. 여기서 진행할게요. 자, 보시면 지금 나눠드린 실 있죠? 이게
어딨어? 이거 말고 긴 거. 자, 그렇게 안 해서 이거 됐지?
자, 그 다음에 요거를 당겨서 이쪽 끝을 묶어주시면 되는 거죠.
잡고 끝을 잡고 있어.
자, 검지를 이렇게 딱 디귿자로 만든 다음에 도장 꽝! 자, 딱 꼬집는 이 스타일로 뭐를? 화살을 꼬집어요. 그 다음에 당겼다가 놓으면 날아가는 거죠. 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자, 당겨서 제가 소리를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들어서
우와.
딱 비어있잖아요. 이렇게 샥. 자, 이 속에다가 뭘 넣는다? 화살을 끼워 넣는다. 그쵸? 화살을 딱 끼워 넣게 돼요.
우와!
그쵸?
보인다.
날아갔었죠?
짱.
이거는 그냥 남아있고 뭐만? 한 점만 날아간 거예요. 딱 당기면은 자, 위에서부터 화살 한 개가 내려와서 지금 장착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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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가위, 가위, 보! 그렇지. 그대로 남아있어.
손가락 빼세요.
그렇지. 자, 그 다음에 쭉 힘을 보여준다.
둘, 셋.
조준을 한다. 그렇지.
네, 어떻게 해요?
넌 돼지 한 마리 잡은 거야.
네, 어떻게?
린다.
시간 싸보세요.
아래에서 그 다음에 덮어준다.
또 있잖아요. 한 바퀴
살짝 밑으로 짠다. 그렇지. 그 다음에 들어서 귀를 거쳐서 어깨로 쭉 힘을 보여준다. 조금만 더.
그렇게.
조준 됐나요? 하나, 둘, 발사. 가위.
손가락을 쏘보세요. 네. 치세요. 빡 치세요.
보, 왜?
손가락 빼세요.
그렇지.